다 외웠지?
네, 아마도
시작합시다. 뭐 1분 남았는데 뭐 그냥 하면 되지 뭐.
부탁합시다.
다음에 두 개씩이다.
안 돼. 뭐 이건 다른 사람이요.
네.
단어가 좀 많은 느낌이에요.
뭘 말아먹게.
지금 오늘 뭐, 아, 이제 가는구나.
어?
아니에요.
민기야?
아, 예. 오, 1번 또 틀렸으면은 살짝 슬플 뻔했어요.
몰라. 슬퍼라.
틀려도 뒤를 틀리는 게
어?
누구 왔냐?
누구세요?
어디가 생겼는데?
큰일 났네.
바로 지웅아.
지금 큰일 났어요.
넘어?
이거 동사 뜻 아니었는데 어떡하죠?
넘어?
큰일 났네.
남으면 되지. 우리 요원이는 어딜 가서 못 오실까?
몰라요.
요원 어디 가서니?
집! 아닌가?
그럴 수 있죠. 사실 그럴 수 있죠.
수요일날 단어도 쳐라 이거.
오, 딱 외웠던 거 나왔어요.
원래 그런 애다.
음, 아, 이거요, 이거요.
동사고 나니까 시원하네.
이거 외웠는데
어.
다 썼어요.
어.
<laughs> 외웠는데 나왔어요.
당연히 알아야지. 동사 뜻 모른다며.
네?
그거 쟤인데요?
그러니까 적었냐고.
음,
아니요?
<laughs> 만들어내야지.
모르는데 어떻게 적어요? 오케이. 자, 이제.
문장을 만들다. 에서 만들어내봐.
네.
다 했어요.
에라이.
<laughs> 예?
잘했거든요.
쌤, 이게 어딜 봐서 문장을 만들다고 비슷하죠?
판사가 문장 판결문을 쓰잖아.
와.
오랜만에 특집으로 여러분들 얼굴 좀 비춰보자.
안 돼요.
민기 고개 들어.
와, 이게 이렇게 되네.
<laughs> 모자까지 쓰냐? 아니 어차피 이제 좀 있으면 마스크도 다 벗는데
아, 그거 쌤 그거 권고래요, 권고.
아, 맞아요. 30일인가?
벗으면 되지 뭐. 뭘. 나도 이제 화장해야 되나?
네?
쌤, 괜찮아요. 저는 쌤 얼굴 알아서 괜찮아요.
어.
저도 알아요.
니네들이 아 담배 피지?
네? 저요 다.
아, 내가 핀다고.
아, 놀라.
어, 깜짝아.
니네들이 어떻게 알아?
<laughs>
라고 하려다가 내 담배 피니까 맨날 보잖아 그거.
아, 하나 틀렸어요.
쌤, 그 전에도 봤어요.
Vitality.
그걸 틀리냐?
아쉽네요. Vitality.
Vital의 명사잖아.
네.
Vital sign도 있잖아.
아, 이게요. 급한? 뭐 그런 걸로 알고.
헐.
아주 중요한 그게 기억이 났거든요.
병원에서 vital sign이잖아.
맞아요.
PPPP. 지웅이 하나?
그걸 저도
예, 무려 하나.
민기 하나?
하나.
요원이 다 맞지?
와.
신원이 단어 외우고 있지?
아니요.
니 근데 동영상 듣지도 않더라. 조회수가 없다.
어, 그러면은 이름 제목에 이름 빼죠.
이름 빼버린다.
<laughs>
자, 과제 갑니다.
맞아. 아, 받았구만.
아, 잠시만요.
아,
아, 오늘 숙제. 오, 오.
뒷면부터, 뒷면이 없네.
동그라미 좀 뒤가 좀 작. 오.
자,
야, 이건 심지어 틀렸어.
<laughs> 예.
이거 몇 번이야? 2번이.
갑시다.
1번에 A번 강민기 설명.
Involves를 했는데요.
생각보다 틀렸네. 와,
Involved를 했다. 왜?
오, 왜 안 썼지? 이거 주어 이거요.
우와,
응?
지금 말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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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석 작살났네.
어. 동사가 없나요?
헷갈렸어? 그거 나한테 물어보냐? 네가 설명해야 되는데?
어, 이게요. 뒤에 conflict가 나오잖아요.
한참 뒤를 말하네?
아닌가?
아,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박살났네.
뭔 소리야 지금?
네?
아니 문제 자체가 뭡니까?
동사를,
동사냐 아니냐?
반팔 나왔다. 반팔. 동사를 쓸래 말래 물어봤잖아.
예.
근데 뭐 conflict가 나오는 애가 뭔 상관이야?
언제?
동사가 없어요.
근데 conflict 왜 나왔음?
잘못 봤어요.
자, 주어가 뭡니까?
아, 어.
뭐 by라고?
아이, 아니에요, 쌤.
지훈이 자려고?
더
아니요.
주어가 뭡니까?
his business ethics and potential conflict 저거예요.
됐다. 아,
예?
The biggest잖아.
네. 예? 네.
처음 나온 명사 the biggest.
아, 그렇네요.
The 플러스 형용사인데 people이나 thing 생략된 거지.
그렇네요.
근데 지금은 뭐겠니?
people.
아니?
아니네요.
Thing.
아니?
이게 아니, 왜?
예?
아, 잠깐, 잠깐, 잠깐. 하나 더 있었는데.
일반적으로는 그런데 지금은 앞에 있으니까 안 쓴 거예요.
네.
아,
자, A번은 강민기가 책임져. 앞문장 해석해봐. 하지만
한 문장 있다. 많은 이유들이 그에 대해 걱정하는.
그러면은 최고의 가장 큰 이유겠지. 있으니까 안 쓰는데 막 모르면 되니?
그렇네요.
그래서 the biggest가 주어가 되니까 그거에 동사가 없으니까 동사입니다.
네.
뭐 대단한 거라고.
예.
B번은 지용이가 설명합니다. 니 자꾸 이유 안 쓰고 그럴래?
저요?
A번도 이유가 아니고 답이잖니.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뭐라고? C는 있다고?
아, 아니요. 시 없어요.
아, 뭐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Be accused of ing라 그런가?
제가 썼지만 그렇게 쓴 것 같아요.
뭐 틀린 건 아닌데.
민기 뜻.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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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영 뜻.
저 단어 뜻을 몰라서 모르겠어요.
이걸 몰라?
네.
헐.
아,
민기. 요거는 애들이 이렇다. 신원 니 알고 있지? 이름 몇 번 말하나 세라.
이제 한 세 번 말했나요?
읽어보자. Accuse A of B.
Accuse A of B.
Accuse A of B.
A를 B 때문에 고소하다, 고발하다, 그리고 비난하다.
고, 아.
일반적으로 무슨 뜻이 많이 사용되겠니?
비난하다.
겠지? 고소 고발은 법적인 거니까 배경이 그렇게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of다 수동태로 나왔으니까 of다 생략해도 좋고
네.
그게 제일 낫겠네요. 생략해도 좋다, 이거보다는.
그렇게 합시다.
자, 민기가 C번 설명합니다. that이야 who야?
어, 뒤가
맞아.
완전해요.
다음 문장 완전하지?
네.
그리고 이런 거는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게 who가 답이 되면은
네. 네.
who가 답이 되면 that이 답이 안 될 이유는 컴마 전치사밖에 없지.
명사절이죠. 예.
그러니까 that이지 뭐. 컴마 전치사 없으니까.
아.
뭐 그래도 됩니다.
잘 맞는 문제네요.
음.
또 그런다고 이런 거 틀리지 마라.
뭐죠?
I wonder.
저기 혹시 if 대신 아, 예.
Who 돼.
아,
아하.
Who야 that이야? Who가 되면 that도 되니까 that 쓰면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요.
왜? 이때의 who는 관계 대명사가 아니지.
네.
예.
선행사 없지?
예.
이때는 의문사예요.
음.
누가 왔는지, 오는지, 왔는지.
왔는지 과거잖아. 궁금한 건 지금이고.
Came이군요.
네. 어쨌든 간에 지금은 이제 관계 대명사라고 생각한다면 who가 되면 that도 되니까 당연히 that이 답이 되는데 물론 지금은 관계 대명사가 아니지.
Come으로. 네. 예.
완전하니까.
음.
지웅이가 2번 설명합니다.
2번에 1번이요.
1번이 왜 틀리는데?
어, 동사 비슷한 게 나와서 동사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거꾸로 가다 보면은 동사가 있어요.
As divided as니까 as 다음에도 주어 동사 나올 수 있잖아.
어, 그래요?
As,
왜 as as 비교니까 요 뒤에 주어 동사 나올 수가 있잖아.
오, 그걸 몰랐네요.
어,
근데 이 동사는 얘랑 같지?
네.
모르네 지금. 뭘 고민을 해.
He runs as fast as she runs.
생략된 뭐야?
<laughs>
아, 아,
생략되니까 동사 안 쓰잖아.
아, 그렇군요.
근데 여기 he runs as fast as 다음에 she 뭐 it 이런 거 쓸래?
어,
아, 아니죠. <laughs>
같아야 되는데 다른 게 나왔으니까 이상하잖아.
아하.
아하.
그래서 해석을 하면 앉아있는 두 개의 별개의 그룹의 노동자들, 앉아있는 sitting 써서 꾸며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강민기가 4번이 왜 맞는지 설명합니다.
네? 4번. 4번? State owned
State owned가 뭐 꾸며줍니까?
Chinese Corporation.
Corporation 꾸며주지.
네.
기업.
예.
그럼 기업이 own을 하니 당하니?
아니.
돼요.
기업이 own을 해? 이 내용이?
되어요.
나라가 소유한 중국 기업 이런 거예요.
네.
음.
국영기업이란 얘기예요.
오.
그런 입장에선 corporation이 own을 당하지.
예.
그래서 과거 분사가 맞다.
음.
맞는 것까지 알아야죠.
음.
자, 1번, 2번 질문.
없어요.
질문이 없어요?
예.
없으면 3번에 A번으로 갑니다.
와, 이거 하나도 안 썼는데 맞았네.
자, 라이 다시요.
어,
자, 3번에 A번 누구 차례입니까?
선생님이요.
자, where야 whether야 물어봤으니까 다음 문장 완전하면
완전하면
둘 다.
둘 다.
알았지. 오, 살았다.
낚일 뻔.
오.
Who, which와 괄호 안에 that이 불완전이잖아. 완전하면 둘 다예요.
네. 맞아요.
아하.
그래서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보일 필요는 없지.
없어요.
그럼 뭘 보고 답을 고를까?
동사.
원래는 해석해야 됩니다.
아하.
아.
뭐뭐하는 곳인지 뭐뭐인지 아닌지 해석해야 되는데 문제를 풀기 위한 힌트라면은 이렇게 나왔으면 뭐일 확률이 많니?
음.
네, 더.
Weather.
Whether일 확률이 많겠지?
네.
그런 건 힌트예요.
아.
근데 이럴 때도 제대로 풀려면 해석해야 됩니다.
오. 네.
아하.
왜냐? 야, where 다음에 or 나오지 말란 법이 없지.
그럼 맞죠?
근데 문법 문제니까 뒤에 or가 있으니까 whether겠네. 민기 B번.
B번. Unpleasant.
왜? 1번 모양이야?
이거 2번 모양이요.
2번 모양이야? 목적어가 뭡니까?
My voice.
Voice가 불쾌하다.
어.
말 되지?
예.
네.
그래서 형용사가 되는데 만약에 부사가 답이라면 어떤 내용이 됩니까?
네.
없어도 되지?
음. 예.
부사는.
예.
그럼 주어가 내 목소리를 만든 거예요.
음.
음.
그럼 주어가 뭐 신이 돼갖고 내 목소리를 성대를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해갖고 내 목소리를 만드는 게 그런 내용이 돼야 맞지?
아.
부사는 그래서 말이 안 됩니다.
안 돼요.
음.
자, 지용 C번.
C번.
욕 같다.
아, 예, 아닙니다. <laughs> 아, spread.
에이, 씨발.
<laughs> 아, spread요.
해봐. 왜?
아, circular
맞아, 잘했어요.
가다가 보면 그 to let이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 비슷한 거에 있어서 동사 찾으러 거꾸로 가다 보니까 to let이 보이더라.
어, Let,
Let을 보면서 make, have let, 괄호 f가 떠올라서 smile이 spread 하니까 원형.
have, let 괄호 안에 have. 네.
민기 4번.
4번에 2번이 틀렸어요.
왜 이유를 안 써, 이유를. 씨. 왜 틀렸어?
뒤에가요, 완전해요.
주어가?
Service and giving.
동사는?
Have been integrated.
내 목소리가 들리지? 완전 불완전 따지는데 수동태는 대부분 완전.
아, 수동태는 대부분 완전.
그래서 위치가 틀렸더라.
네.
자, 문법 질문합니다.
지금 근데요, 궁금했던 건데 수동태가 대부분 완전하잖아요.
네. 네.
수동태가 불완전할 때는 뭐예요?
4형식.
아, 아, <laughs> 간단한 거였구나.
5형식. 어, 별거 아니야.
항상 알고 있던 거였구나.
그래, 뭘 고민을 해. 이게 뭐게?
Question. Q 아닌가요?
네.
Question.
Question.
왜 question 들렸네요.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이렇게 썼어.
예, 예,
그럼 난 질문을 받았지. 요거를 전제로 하면 불완전한 거지.
예.
물론 완전하다고 할 수 있지만.
어, 그쵸. 저걸 전제라면 불완전한 거 맞죠?
이걸 전제로 하면 불완전한 거잖아.
응.
어?
그래도 얘기한 거예요.
어,
4형식은 뭐 저런 건 없어도 되는데 5형식은 없으면 완전 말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Planning consider believe.
음.
자, 또 질문해봐.
없어요.
그러면 해석으로 갑니다.
어우, 뭔가 동그라미가 작네요.
작아서 도장도 안 찍으려다 찍었다.
오, 전 없어요.
패티나.
그 정도로 못했나 봐요.
얘는 오각형이 세 개인데 임마. 니만 없어 임마.
제가, 제가 봐도 못했긴 했어요.
요원이도 동그라미 받았어요. 자, 누가 할 차례입니까?
제가 할 차례인 것 같아요.
지웅이 81번에서
어, 모든 개인은 장소를 가지고 있다.
있다. To fill까지만 해봐.
채우는 세상, 아,
뭘 채웁니까? 아니지. 니 지금 단어 가지고 해석을 만든 겁니다. 나 해봐. He has a book to read야.
예, 예, 예.
해석해봐.
그는 가진다. 책을 읽을,
그럼 뭘 읽어?
책을 읽죠.
얘를 꾸며줘서 얘를 읽지.
예.
똑같은 문장이잖아. 모든 개인은 장소를 갖는다.
아, 채울 장소를, 아,
채울 장소. fill의 목적은 place예요.
아하.
그 다음 in the world.
세상에, 아,
세상에서.
그래서
근데 in the world 전치사구 대고 목적어를 했어요.
아하. 제가 하나 만들었군요.
그리고 is important in some respect.
그리고 중요하다. 어떤 면에서
자, 그 다음에 제목이 뭐였지 아까? 11-4?
양보의 부사,
양보의 부사절이지?
예.
그럼 whether가 양보란 얘기입니다.
아하.
음.
그럼 뭐뭐든 아니든 이렇게 나와야지?
예.
네.
자, 지훈이 잘했어요. Whether you choose to be so
예. 그가 그렇게 선택하든 그렇지 않든.
or not. 그렇게 선택하는 게 어떤 겁니까? 중요하다고 선택하든 안 하든 그런 얘기지.
아,
음.
그 다음 82번. 어휴, 정말.
위에 거만 저랑 밑에는 박살이네.
자기가 쓰는 한글이 맞는지 틀리는지 모르겠니?
<laughs>
자, 강민기 해석합니다. Whether we dream of sitting in a cafe in Paris or on the back of an elephant in Southeast Asia.
어? 우리가 꿈을 꾸든 안 꾸든
꿈을 꾸든 안 꾸든 이게니?
꿈을 꾸던가.
or가 있지?
예.
Or가 on the back 있지?
네.
예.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니? 우리가 파리 카페에 앉아있는 꿈을 꾸든
네.
아,
동남아시아에 있는 코끼리 등에 앉아있는 꿈을 꾸든.
아.
에이씨 얘들아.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물어볼게. or가 뭐랑 병렬이니?
네.
예?
오요?
Or on the back 나왔잖아.
오.
예.
뭐랑 병렬이야?
시,
Off sitting?
In a cafe in Paris 요거랑 병렬이지?
네.
음,
그래서 파리의 카페에 앉아있는 꿈을 꾸든 코끼리에 앉아있는 꿈을 꾸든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음.
음.
이걸 틀리니?
그럴 수 있죠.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준다. 우리에게 기회를. 우리 일을 할 우리가 오직 상상했던
상상하기만 했던 것을 할 기회를 준다.
것을 할 것. 오케이.
여행 많이 하라는 얘기입니다.
여행.
그 다음 실망했어요. 내가 말이야.
처음에 나오는 however는
그러면
얘가 그러나다 그랬지?
컴마가 있어야.
선생님 지웠어요.
얘가 그러나다 그랬지?
예.
얘가 없으면 어떤 모양이 나온다?
아,
형용사나 부사가 나온다. 그랬지?
예.
강민기 however 뜻. 그래서 어떻게 하니? 못해?
<laughs> 어, 저 아무리를 안 썼구나.
아무리 뭐뭐 해도 however를 안 써놓고 맞다 그러니?
아니, 저 영양가가 높더라도 했어요.
아무리 써야지.
오케이.
지웅아, however 뜻 뭐라고?
아무리 뭐뭐 해도
부사라면 아무리 뭐뭐 하겠지만.
네.
자, 이제 해석해보세요. However nutritious a certain dish is.
아무리
왜 안 해?
어디죠?
영양가가 있어도 영양가
아, 아무리 영양가가 있어도 어떤 음식이 예, 그것을 공급할 밑줄 어
어떤 음식이 그럼 되잖아. 그 다음 공급이라고 쓴 거 맞아.
그것은 공급하지 못할 것이다.
에너지를
밑에 너에게 에너지를 써놓고 왜 너에게는 아니니?
저 밑에 가, 못 봤어요.
자기가 써놓고 못 봐? 너에게 에너지를 공급하지 못할 것이다. So unless you eat
만약 네가 먹지 않으면
and transform it.
그리고 그것을 변형시키지 않으면
합쳐서 자연스럽게 하면은 네가 먹어서 변형시키지 않으면 그것을 뭘로?
너의 피와 살로.
음식을 먹어서 피와 살로 변형을 시켜야 되겠지?
예.
자, 강민기.
네.
Whatever reading method is employed.
어떤 읽는 방법이 사용되든.
오, 잘했어요.
예.
Whatever reading method가 한 단어지?
네.
주어 봅니다. 무슨 어떤 독서 방법이 채택되든.
네.
Real life reading material
실제 읽기 자료는
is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이다.
to improve your reading skill.
너의 읽기 능력을 향상시킬.
오, 좋아요.
예.
지웅이가 85번 갑니다. Class in literature
문학 수업은
are useful no matter what job you intend to have.
유용하다. 네가 어떤 직업을
가지길 의도하든지 의도하더라도.
제가 뭐예?
가지고 싶은 지혜 했는데 아니면 뭐 말이 나올 게 없잖아.
이게요? 아, 그건 맞겠죠.
언제? 네가 대학을 졸업할 때. 쉬운 건데 말이야. 강민기 86번. There is no one.
네. 사람은 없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우리 사회에 who doesn't have ethnocentrism.
예. 민족 중심주의를 갖지 않은 것 같은데요.
사람은 없다지? 어느 정도. No matter how liberal and open-minded he or she might be.
아무리 자유주의일지라도 그리고 개방적일지라도.
그 혹은 그녀가.
네.
이렇게 끝났으면 됩니다.
예.
질문.
없어요.
진짜 없어?
네.
그럼 빈칸으로 가자.
일단 다 나왔겠구만.
예.
자, 지웅이가 빈칸 문장
아.
예.
해석을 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예. 잠시만요. 됐다. 예.
해석.
누구 권리가 있는 누군가는
어떤 권리?
고르고 선택할 권리가 있는 그의 이야기를
뭘? 자기 이야기를 고르고 선택할 권리를 가진 누군가는 빈칸한다지.
한다.
빈칸이 동사잖아.
그죠? 그래서 뒤에
is랑 연결이 되니까. 자, 민기 보기 1번.
네.
이거 뭐야?
주고 있다. 과학적이라는 인상을 오직 보고하고 있다.
2번.
그의 목적에 맞는 것에 대해서.
어우, 대해서 좋아요. on이 대해서지. 3번.
예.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의 연구 방법을 설명하는 것에.
5번.
4번.
4번 그래. 미안.
<laughs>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다.
청중과의 감정적인 관계를
오, 관계 좋아요. 5번.
보통 고려하고 있지 않다. 청중 변수를 나이와 성별 같은.
오, 좋아요. 변수 해석 아주 잘했지?
네? 음?
자, 그 다음 근거문을 봅시다. 지웅이 뭐 했습니까?
예. 그 빈칸 다음 문장이었습니다.
둘이 똑같아요. 요원이 뭐 했습니까?
빈칸 다음 문장.
요원이도 똑같아요.
어? <laughs>
자, 그럼 지웅이가 해석합니다.
예. 너는 근데 이게 맞나요?
아니? 해봐 일단.
너는 너의 이야기에
위쪽이니까 장점 맞아요.
아, 장점 밑에 적은 게 맞네요. 장점을 <laughs> 차지하고 단점을 숨긴다.
그리고
그래서 선정적인
센세이셔널 아까도 나왔다며.
그래요?
제가 말했어요.
선정적인 것이
것이 중요한 것 같다.
자, 민기 이걸로 다 뭐 했니?
2번이요.
왜?
여기 그러니까 긍정적인 거를 이야기하려 하는 거잖아요. 부정적인 걸 숨기고 자기가 그러니까 목적에 맞는 게
자기한테 맞는 거 고른다고?
맞아요.
그 얘기한 거야. 답은 뭐 다 맞았는데
네.
5번에서 지웅아, 내가 고른 정답이 이제 2번 골랐잖아.
예. 예.
근거문에서 어떻게 바뀌었니? 다 해놓고 왜 말을 안 해?
아, 장점을 이야기에 쓰고 단점을 숨긴다요?
이게 자기 목적에 맞는 것만 말하는 거지.
네.
네.
민기야, 구성은?
네? 어, 구성이요.
이제 맞기는 했지만
아, 뭔가 이거 제가 쓰면서도 약간 양심이 찔렸거든요. 구성이요.
말해마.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 뭐라고 쓴 거야 이거?
네.
그 주장이 나온다.
이 내용을 정리하는 문장.
주장이 나온다 그래놓고 임마 뭐 글씨도 못 알아보겠어.
문장이에요.
뭐라고?
문장.
이게 문자야?
문장. Sentence.
<laughs>
이건 문장인데.
자, 이게 주장이니 문장이니?
문장이죠.
이거요?
요거.
아, 주장이구나, 쌤. 잘못 봤어요.
아무
야,
저 7번을 봤어요.
야, 네 글씨를 씨.
아, 아니 저건 주장이죠.
선생님 이 정도면 글씨 해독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쌤, 저 7번을 보고 있었어요.
자기가 써놓고. 씨. 자, 과제풀이 여기까지 질문
<laughs> 없어요.
없어?
아, 쌤 뒤에 이거 하나가 늘었던데요.
없으면
원래 늘었나요?
잠깐만. 우리 아, 그 이제 좀 갖고.
예.
잠깐만요. 이거 나와 쓸게요.
12시.
네? 왜요?
같이 가면.
아, 저 그냥 갈래요.
어?
네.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아, 너는. 응.
저 세배하면 용돈 주시나요?
응, 세배하면 내가 뽀뽀해줄게.
<laughs>
어, 좋아하는 거 봐, 저거.
안 돼요.